자, 여기 이 30번 문제는 지금 어째 2019년 이래로는 그냥 몇 개로 그냥 44번 지칭 문제 하나로밖에 안 나오죠. 예전에 2018년까지는 두 문제가 나왔는데 한 문제로밖에 안 나왔다는 이야기. 그냥 이거는 그냥 이야기, 되게 스토리텔링 구조야. 스토리텔링 구조니까 그냥 쑥 듣고 그냥 넘어갑시다. 쑥 이야기해보고. 자, wanna work together. 여러분들이 wanna라는 단어가 뭔 뜻이요? 느닷없이 wanna가 대문자로 쓰였기 때문에 wanna라는 사람이 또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이야기야. 여러분들 이 wanna가 뭐예요? Want to야. Want to의 축약형이야. 축약형 또는 구어체야. 이 I wanna, 이 wanna, wanna, want to, wanna. 자, wanna work together. 자, 같이 갈래? 같이 할까? 이 말이지. Cheerful voice. 명랑한 목소리가 이 spoke 말했다 그 말이야. On Amy's first day. 이 에이미의 첫날. 뭐야? 새로운 학교. 이 새 학교 첫날 명랑한 목소리가 말했다 그 말이야. It was 이 윌헬미나 했다 그 말이야. 자, 윌헬미나. 자, 에이미가 was too surprised to do anything. 에이미가 너무 놀라서 이 어떤 것도 할 수 없었어. 그러나 nod만 했다 그 말이야. Nod. Nod가 뭐야? 고개만 끄덕였다 그 말이야. 이 갑자기 어째? 어떤 명랑한 목소리로 같이 할래? 이렇게 해보니까 이 어, 뭐 이런 식이다 이 말이야. 이. The big black girl put her notebook down beside Amy's. Amy's란 건 뭐야? 에이미 노트북이겠지. 에이미 노트북 옆에 그녀의 노트북을 어쨌다? 어떤 덩치 큰 흑인 소녀가 어쨌다? 놓았다 그 말이야. After dropping the notebook, 공책을 놓은 후에 she, 그녀는, 그녀가 누구야? 에이미 옆에 앉았다겠잖아. 그게 미나지, 미나. 이 she가 미나잖아. 이 lift herself up onto stool beside Amy. 이 옆 의자에 어쨌다 올라. 이 stool이란 단어가 뭐예요? 너희들 그 술집 같은 데 가보잖아. 물론 다 안 가봤겠지만 바텐더 같은 데 보면 그 바텐더에 뭐야? 동그란 의자 있지. 동그란 의자. 아, 한 바퀴 뺑 돌아간 의자. 이 그 등받이가 없고 그냥 이 동그란 이걸 stool이라 그래. 그게 stool이야. 이.
자, 그러니까 에이미 옆자리에 올라앉았다 그 말이야. I'm Wilhelmina Smith. Smith with an at with a S at both ends. Both end가 왜 양 끝쪽에 S가 붙은, 이? 양 끝쪽에 S가 붙은 스미스야. 이? 라고 she said with a friendly smile. 그냥 웃으면서 이야기했다 그 말이지. 그래서 그녀는 누구요? 미나지, 미나. 이? 미나지. My friends call me Mina. 내 친구들이 나를 미나라고 불러. You are Amy Tillerman 이지? 이? 그랬더니 에이미가 또 어쩐다. 고개만 또 까딱까딱하고 and stare 쳐다봤다 그 말이야. As the only new kid in the school. 학교에서 유일한 새로운 학생. 그래서 the only new kid는 누구요? 에이미잖아, 에이미. 제일 첫 번째 줄에 오늘 에이미 학교 첫날이라 했잖아. 에? 그러니까 이게 이때 에이미는 한마디로 뭐요? 전학생이겠지, 전학생. 에? 새로운 학생이겠지. 에? 자, 유일한 전학생인 그녀는 자, she was pleased. 그녀는 기뻤어. 여기서 she는 또 누구예요? 이거 에이미지, 에이미. To have a lab partner. 이 실험실 파트너를 갖게 되어서 기뻤다 그 말이야. 여기서 실험실 파트너는 누구요? 미나잖아, 미나. 예? 미나겠지. But 그러나 에이미는 궁금했다 그 말이야. 뭐에 대해서? If Mina choose her. 이때 her는 누구야? 자기 자신. 미나가 왜 나를 선택했을까? 이 그녀가 had felt 느꼈을까? Sorry for the new kid. 내가 학교 첫날이고 이 전학생이라서 좀 sorry. 이때 sorry는 어떻게 해석해? 미안하다가 아니라 조금 뭐 안쓰럽다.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좀 안쓰러워서 나를 선택했을까라고 궁금했다 그 말이야. 이해되냐? 응? 여기서 그러면 30번에서 밑줄 친 she 또는 her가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몇 번? 넷과 다른 거
4번.
4번이지, 4번. 4번은 누구요?
에이미.
에이미고 lab partner는
미나.
미나. 5번에 she had felt sorry. 그녀가 느꼈다는 이야기야. 안쓰럽게 느꼈다는 이야기야. 누구를? 자기를. 새로운 아이 에이미를 좀 안쓰럽게 생각해. 그러니까 몇 번? 답 4번이다. 그 말이야. 에이? 4번이야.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어째? 변형 문제 절대 내도 안 나냐. 이게 변형 문제 낼 것도 없고 이런 것들. 에이? 자, 알겠죠? 에이?